아, 예, 반갑습니다. 네오펙트의 이사를 맡고 있는 이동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학교 안에 와서 되게 이렇게 fresh한 기분을 잠깐이라도 들어오면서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회사와 저희 회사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그리고 뭐 해외 진출을 어떻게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오펙트는 일단 어, smart rehabilitation, 그 재활하는 그런 stroke patient의 rehabilitation을 돕는 device하고 소프트웨어를 제조하고 공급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쪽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음, 헬스케어 시장이 제일 큰 market share를 차지하는 부분은 미국이고요. 미국의 전체 stroke patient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total cost가 육십삼 billion이라고 합니다. 대략 칠십 조 가까이 되는 큰 금액이고요. 또 각각 환자들이 사용해야 되는, 지불해야 되는 비용은 inpatient therapy, 그러니까 입원 치료했을 때가 대략 팔천만 원, 통원 치료했을 때가 이천만 원 정도로 매년 이 정도의 비용을 지불해야 해서 미국 지디피 평균 소득이 대략 한 삼만 오천 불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 그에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감당하기 어려운 큰 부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점은 병원에 있고 싶다고 해서 오래 계실 수도 없고요. 어, 과거 팔십 년대에는 그래도 한 열흘 정도, 이 주 정도를 병원에 입원해 계실 수가 있었는데 미국 같은 경우 이천십사 년도 데이터로 보면 오 점 육 일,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계시면 퇴원을 하셔야 됩니다. 그 얘기는 어, stroke 와서 이제 쓰러지시게 되고요. 어, emergency system이 잘 돼 있어서 이알로 뭐 세 시간 안에 들어간다고 하면 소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survive를 하신다고 해도 뭐 수술하고 회복하고 나면 거의 바로 나오셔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 환자 중에 한 팔십오 퍼센트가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걸 포기하고 어, 그냥 불편한 몸을 이끌고 살아가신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다시 한번 종합을 해보자면 결국 재활이라는 것은 재활치료사, 물리치료사의 그 일 대일 도움이 있어야만 하는 그러한 굉장히 labor intensive한 그런 프로세스고요. 또 이 필드에서 쓰는 device라는 것들이 대개 아날로그, 어떤 고무 밴드라든가 아니면 고무볼, 뭐 좁쌀을 옮기기나 뭐 블럭을 옮기기 이런 류의 아주 수십 년 전부터 했던 그런 아날로그 방식의 기기들이 현장에서 사용되는 게 사실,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환자나 가족들은 도대체 이 치료가 되는 것인지 안 되는 것인지 내가 알 수도 없고 지루한데 가격은 또 비싸고 그리고 병원에서 잠깐 하고 집에 오면 또 할 수 있는 게 없고 이런 사이클이 반복이 되다 보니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시게 되는 거죠. 어, 이러한 재활 시장에서도 그러나 변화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고요. 어, 몇 년 전부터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화하는 그런 시도들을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도 하고 있습니다. 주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robotics, gamification, data analysis, home care 이렇게 네 가지가 되고요. 저희가 매년 뭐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이 헬스케어 쪽, 특히 재활 쪽의 학회들을 나가보면 전시하는 기기들이 계속 어 아주 그 old fashion의 기기에서 이제는 뭐 로보틱스가 도입된 그리고 컴퓨터와 연결된 이런 digitalize된 제품이 많이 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중에 이제 선도 업체라고 할 수 있는 업체들은 주로 유럽 업체들인데요. 유럽의 타이로모션이라는 오스트리아 업체하고 호코마라고 하는 스위스 업체가 좀 오래 전부터 이쪽에 영업을 해왔는데 기술 개발을 해왔고요. 이제 좋은 장비들인데 다만 문제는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뭐 저런 가격은 사실 웬만한 병원도 한국에서는 소화하기 힘든 버짓이고요. 그래서 저희 창업 멤버들은 어 이러한 patient들의 pain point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품 컨셉을 light하고 affordable하고 어떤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는 이러한 제품을 만들자는 걸 제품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Light하다는 것은 뭐 짐작하신 대로 뭐 집에서도 할 수 있어야 되지만 어디 가서 내가 뭐 어디 여행을 가서든 아니면 뭐 어 친구 집에 혹은 어 자녀의 집에 놀러 갔을 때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모빌리티에 대한 장점을 주고요. Affordable이라는 건 가격에 대한, 아까 보여드린 그런 장비들은 개인이 도저히 살 수 없는 것이니까 훨씬 합리적인 싼 가격에 공급하자라는 것이고, 에이아이는 좀 나중에 도입된 개념이지만 어, 치료사가 항상 붙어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집에서 혼자 할 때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소프트웨어적인 어, 백업을 주겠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어, 개발하고 상용화한 제품명이자 platform name이 라파엘이고요. 라파엘은 device, 컨텐츠, home care 서비스, 그리고 클라우드 이렇게 네 가지의 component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장비가 있고요. 게임을 보면서 하는 어떤 컨텐츠가 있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분석을 해서 뒤쪽에 있는 알고리즘이 환자들에게 어떤 서제스천을 계속 해주게 되고요. 병원과 가정에서의 서비스를 이 연결해주기 위한 클라우드 서버를 통한 서비스 제공이 최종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품 동영상을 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 첫 번째 제품이 스마트 랍 글러브고요. 글러브를 착용한 상태에서 티비나 모니터 화면을 보시면서 자기가 움직이는 대로 화면을 하시, 훈련을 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용은 기능적으로는 글러브와 같지만 뭐 뇌성마비나 에이디에이치디 이런 어린이들을 위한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제품은 어깨까지 좀 대근육 운동을 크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상지 재활을 좀 전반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pegboard라고 하는 제품인데, 저 나무 peg를 저 원형에 꽂으면서 위치를 인식하고 그럼으로써 손, 손 운동과 인지 재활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서울대학교하고 공동 개발을 한 제품인데, 이제 에스씨아이 척추 손상 환자들이 손을 쓰실 수 있도록 어, 기계적인 도움을 주는 장치입니다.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저희가 라파엘 클리닉이라는 병원에서 치료사의 도움을 받으면서 할 수 있는 제품이 있고, 라파엘 홈이라고 해서 티비에 연결해서 집에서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유아이 유엑스를 대폭 개선한 그러한 소프트웨어 두 가지의 제품이 있습니다. 예, 이런 제품들을 저희 이제 비투비 마켓과 비투씨 마켓 양쪽에 지금 서비스를 막 시작을 했고요. 비투비 시장은 아직 그렇게 크진 않지만 로보틱스로 바뀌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비투씨 시장은 뭐 지금도 엄청나게 큰 규모이고, 베-, 아, 아시는 것처럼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제 노령화가 되고 수명이 연장되면서 홈 케어 시장, 실버 케어 시장은 점점 갈수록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저희가 십사 년부터 저희 제품들을 계속 뭐 에프디에이, 씨이 뭐 이런 인증들을 클리어를 했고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어, 대형 병원의 이름 있는 교수님들하고 이제 협업을 해서 논문, 임상 실험을 하고 논문을 발표하는 그러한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는 뭐 미국이나 중국에 있는 대학병원들하고도 같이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일 차 임상 결과를 Journal of Neuroengineering and Rehabilitation이라는 잡지에 발표를 했던 결과인데요. 이제 하늘색 라인이 conventional한 method이고, 이제 오렌지 라인이 스마트 글러브 저희 걸 쓴 방법, 방식인데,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를 가면서 환자군을 테스트를 해봤을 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개선 결과를 보았다. 이런 결과를 가지고 저희는 이제 stroke patient에 대해서 저희 제품이 효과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특히 좀 해외 언론에 많이 노출이 돼서, 어, 십육 년 초에는 엔에이치케이에도 꽤 오래 나왔었고요. 십칠 년 초에는 씨이에스에 저희가, 어, 운이 좋게 상을 받아서 씨엔엔에도 한참, 예, 방송이 됐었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 한 번만 눌러봐 주시겠어요?
Personally.
Yeah, yeah.
That's a little more exciting, huh?
That is stressful.
Yeah, I think that'll be it'll be good to use
이게 저희 미국 법인장이 저희 제품을 가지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병원에 방문했을
before you leave.
The only thing I noticed that I didn't like, he leans a lot.
때 이제 환자와 보호자의 반응을 엔에이치케이에서 촬영해서 어, 공중파에 띄웠던 그 동영상입니다.
And if he could, you know, sort of like put his back, shoulders back and everything, it would be helpful for him. But overall of the sessions that I saw today, I really enjoyed it. It was beneficial for him, you know, I could see a lot of improvement for him. Yes.
네, 이분이 이게 남편분이 이제 환자셨고요. 파킨슨병 환자셨는데 저희 제품을 치료사가 이렇게 권해서 파킨슨병 환자분이 이제 움직이는데 그걸 부인인 보호자가 보시고 뭐, 뭐 영어가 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리셨을 수도 있는데 얼굴 표정만 <laughs> 보셔도 굉장히 좋아했다라는 걸 아실 수 있고요. 저희는 그래서 오늘 저희 주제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해외 진출에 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 창업할 때부터 이제 해외 시장을 타겟을 하고 창업을 했고요. 음, 뭐 많은 헬스케어 회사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제 미국 시장이 가장 큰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뭐 저희는 사실 그게 숙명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근데 제품 개발하는 데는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한국에서 이천십 년에 설립을 해서 이천십사 년 말까지 인증받는 데, 개발하고 인증받는 데까지 사 년 정도 걸렸고요. 삼 년 반 정도가 걸렸고, 아까 보여드린 인증을 다 클리어하고 나서 이제 미국 법인 설립하고 독일 법인 설립해서 지금 미국 법인은 이 년째 operation을 하면서 매출이 증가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미국엔 딜러들도 주마다 셋업을 해서 한 여덟 개 정도 딜러가 있고 독립 에이전트들까지 포함해서 지금 확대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독일 같은 경우는 독일이 이제 또 미국 다음으로 유럽에서는 가장 큰 시장인데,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앞선 시장이고요. 어, 유럽은 사실 근데 뭐 나라마다 워낙 이 규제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직판을 하지는 않고 각 국가별로 딜러망을 구축해서 개별 국가의 독점권을 가진 딜러들이 이렇게 영업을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미국 팀이고 미국 법인장, 미국 법인장만 이제 한국 사람이고 나머지 영업들은 다 이제 현채인이고요.
그러니까 미국 쪽 병원에 판매한 성과들은 이제 뭐 위스콘신 대학병원, 그리고 몬티피오레라는 병원, 이제 뉴욕 주에 있는데 한 백 년 정도 된 아주 오래된 병원이고요. 알아이씨라고 하는 곳이 시카고에 있는 Rehabilitation Institute인데 이쪽에서는 어, number one에 꼽히는 연구소입니다. 그리고 Veteran Affairs는 이제 영화에서 보시면 항상 왜 이라크에 파병 간 미국 군인들이 이렇게 재활하는 병원의 모습을 보실 수 있잖아요. 그 이제 재향군인의 펀드로 운영이 되는 그런 병원이고 굉장히 미국에는 병원 개수가 마, 체인을 많이 가진 그런 병원입니다. 이런 좀 name이 있는 reputation 가진 병원들에 납품을 해서 저희는 그걸 통해서 이제 다른 병원으로 전파가 되는 그러한 전략을 써서 확장을 해나가고 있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 프로세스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저희 비투씨는 이제 뭐 이 분기에 갓 시작해서 아직 많이 말씀드릴 것은 없지만 저희 계획은 이제 가정용 시장, 아까 보여드린 훨씬 큰 예, 가정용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하고요. 어, 천만 원 이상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저희 것들이 이제 가정에서 사시기에는 그래도 아직 좀 부담이 됩니다. 다른 제품보단 싸지만 그래도 가정에서 천만 원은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월 한 십만 원 정도 수준의 렌탈하는 형식으로 해서 개인들에게 서비스를 하고 있고, 이건 지금 미국에서 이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환자와 재활치료사를 연결해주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이 그분들이 니즈가 있을 때 개별적으로 연락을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게 하려고 하고요. 기기를 대여해서 받는 그런 서비스, subscription fee하고 별도로 치료사하고 contact을 하든지 call을 했을 때는 이제 프리미엄 서비스 fee를 받는 그런 형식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미국 각지에서 이제 저희 제품을 쓰신 환자분들이 아, 라파엘 저희 제품이 너무 좋았습니다라는 recommend를 해주셔서 이제 그걸 모아놓은 것들이고요. 설립하고 나서 뭐 미국 법인 설립, 독일 법인 설립, 그래서 해외 판로를 많이 개척해오고 상도 많이 받았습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경영진인데요. 이 두 분이 반호영 대표랑 최용근 박사님 두 분이 founder고요. 반 대표님은 사실 뭐 음, 그 가족사가 좀 있으셔요. 그래서 아버지가 노질, 뇌졸중을 앓으셨고, 저희 최 교수님은 이제 럭, 우연히, 예, 우연히 본인 박사 전공을 stroke rehab 알고리즘 쪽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이 KAIST 선후배 관계신데, 따로따로 각자의 길을 살다가 미국에서 만나셔가지고 미국에서 우연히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사업 얘기를 하다가 저희 이제 네오펙트를 창업하게 됐고 졸업을 함과 동시에 서울로 오셔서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예, 저희 이제 영업 쪽의 부사장님이시고 글로벌 익스피리언스가 많으시고요. 여기, 여기 마지막에 있는 게 저고 저는 주로 이제 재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회사 말씀드렸고요.
네, 저희 이사님께서 좀 네트워킹은 조금 힘드실 것 같으세요. 왜냐하면 바로 스케줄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질의응답 지금 십 분 시작해서 질의응답 시간 및 그리고 네트워킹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네.
네, 질문.
예, 의료기기 어, 사업 진행하고 있는 토모큐브 홍기현이라고 합니다. 그 의료기기로 이제 제품을 개발하신 것 같은데요.
네.
어, 지금 국내에서 이제 인허가를 받으신 다음에 미국 시장 넘어가시면서 인허가 과정에서의 어떤 뭐 어려움이 없으셨는지 좀 그 질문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비투씨 쪽의 개인 렌탈 시장을 타겟을 하고 계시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기존에 이제 그 공급망, 유통업체들과의 conflict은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첫 번째 질문은 간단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는데 이제 의료기기 인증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한국의 식약청 기준이 낮지 않습니다. 절대 굉장히 높은 수준이거든요. 그 스탠다드가. 여길 맞추시면 사실 다른 나라 인증하실 때 그렇게 어려운 <laughs> 국가가 별로 없으세요. 인증기관 분들을 만나보셔도 전문적으로 이제 인증해 주시는 업체들 계시잖아요. 우리나라보다 어려운 나라는 아마 브라질 정도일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에프디에이는 받는데 어려움이 없었고요. 특히 미국은 잘 아시겠지만 이 regulation의 방식이 포지티브가 아니라 네거티브라서 사실 굉장히 쉬웠습니다. 예. 다른 나라는 오히려 조금 유럽이 오히려 에프디에이보다는 좀 어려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이제 기존 유통망하고의 conflict을 그럼 비투비 유통망하고를 말씀을 하시는 거겠죠? 비투비 유통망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일단 그 부분에 대한 게 해당이 되는 거는 미국일 것 같거든요. 미국인데 비투비 유통망은 저희가 딜러한테 영업 권한을 준 게 결국 병원에 파는 것만 이제 allow 해준 거라서 아직 비투씨 쪽은 딜러들한테 전혀 오픈을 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conflict은 없습니다, 아직.
네.
고맙습니다.
네, 그 회사를 설립하시고 연구 개발을 삼, 사 년 동안 이렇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기간 동안은 어떻게 자금을 이렇게 조달을 하셨는지 아니면 뭐 정부의 별다른 뭐 지원이라든지 그걸 받으신지를 여쭤보고 싶고요. 또 다른 한 가지는 독일 법인을 세우시면서 가장 뭐 컸던 애로사항이라든지 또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이라든지 그걸 좀 알고자 합니다.
둘 다 되게 날카롭고 좋은 질문이시고요. 첫 번째 질문이 사실 제일 어려운 질문이고 답도 별로 없는데요. 저는 창업 멤버가 아니라 사실 그 시기를 함께 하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들은 걸 보자면 굉장히 어려웠고요. 예, 굉장히 어려웠고 대표님 같은 경우는 월급 집에 못 가져가는 게 뭐 몇 달이 넘고, 예, 직원들 월급만 연체 안 시키려고 정말 갖은 노력을 다 했다라고 하시고, 어, 초기 펀딩을 받기까지가 사실 굉장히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그래도 한 번이라도 기관 투자가 들어오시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수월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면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recommend도 해주시고 주주로 들어오신 브이씨가 다른 브이씨 소개도 해주시고 하기 때문에 그, 그 이후는 좀 괜찮은데 이제 초기에 그 펀딩을 소액이라도 받기까지가 제일 어렵고요. 그래서 저희도 다른 기업들이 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이제 용역을 하든지 아니면 정부 과제 지원해서 뭐 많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예, 요즘, 요즘은 또 더 많은 그 정부 지원 사업이 있잖아요. 연구개발 과제도 있고 아니면 단순 지원도 있고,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근근히 먹고 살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의 그 독일 법인에 대해서는 사실 어, 해외 법인 설립이라는 게 딱히 정답은 없습니다. 어느 도시를 할지 어느 국가를 할지는 그 사업의 뭐 본질과 어, 회사의 전략 그런 거에 좌우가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프랑크푸르트를 할까 베를린을 할까 뮌헨을 할까 뭐 이런 거를 가지고 많이 망설였었고, 사실 그 전에는 아 독일은 너무 비싼데 뭐 이제 그 옆에 있는 체코를 할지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많이 고려를 했었습니다. 네, 결국은 가장 어, 기술이 앞서고 시장이 큰 독일을 선택을 했고요. 그때 그때 회사 상황의 버짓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셔야 되고, 음, 되게 어려운데요. 물류, 만약에 물류가 중요하다라고 하시면 로케이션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예를, 예를 들자면 이제 체코랑 슬로바키아에 저희 현대차하고 삼성이 나가 있을 거예요. 공장을 짓고. 예. 거기를 택하신 이유는 인건비가 싼 거하고 유-, 지리적으로 봤을 때 유럽의 중심에 가깝거든요. 그런 이유가 있는 것이고, 만약에 근데 소프트웨어 쪽 회사다라고 하시면 탤런트를 확보하는 게 제일 급선무이시니까 당연히 아무래도 인구가 많고 salary는 좀 높더라도, 예, 인구 많고 그 사람이 많은 곳으로 가셔야죠.
그러면 그 말씀을 좀 못 하신 부분인데 독일 법인을 세우시면서 거기 그 독일 그 주마다 또 이렇게 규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뭐 애로사항 같은 건 없으셨나요?
아, 그 부분을 말씀 안 드렸군요. 그 애로사항은 사실 특별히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규제는 알아보셔야 되고요. 어, 주-, 나라마다 그리고 독일이든 미국이든 주마다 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거 현지 법 변호사한테 확인은 하셔야 되고요. 예, 근데 크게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독일, 영국, 뭐 싱가포르, 홍콩 이렇게 자본주의가 발달한 나라는 법인 설립하시는데 거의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예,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게 네오펙트도 이제 처음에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이제 지금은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서서 글로벌 진출도 하시고 이제 그런 멋진 회사로 성장을 하셨는데, 그렇게 하셨을 때 이제 네오펙트만의 어떤 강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어떤 점일지 뭐 기술적인 차별성이라든지 혹은 뭐 좀 다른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뭐라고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강점을 저희 입으로 얘기하자면 되게 이렇게 <laughs> 얼굴이 부끄러워질 것 같은데, 일단 밖에서 봐주시는 저희의 장점은 이제 제품, 제품하고 기술이 일단 좀 앞쪽에 있는 것 같고요. 글로-, 글로벌 같은 경우는 처음 보는 이제 세상에 일단 없던 제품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많이 이제 이쪽 업계에서, 어, 재활치료 업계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브이씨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치료사분들, 그걸 사용하실 닥터, 재활의학과 닥터 선생님들 다 좋아하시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의 반응으로 나타나서 다시 브이씨들한테 이제 좋은 피드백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제품 개발하는데 한 오 년 정도 걸리셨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그 과정에 이제 그 제품을 개발하고서 마케팅을 진행, 진행을 하셨는지 아니면 제품 개발하면서 마케팅도 동시에 진행하셨는지, 그리고 마케팅을 진행하셨다면 어떤 방법으로 미국에 에, 마케팅을 시작하셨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건 조금 이제 다른 통상적인 제품하고 저희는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는 제품을 개발을 완료하고 홍보에 들어갔고요. 근데 마케팅이라는 게 여기가 보통 생각하는 뭐 여러 가지 뭐 온라인 광고나 뭐 네이버 광고나 티비 광고 이런 것들은 사실 저희가 할 수가 없고요. 그거 할 수 없는 이유는 초기 과정에서 버짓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의료기기는 사실 한국에서 일단 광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의료기기법 뭐 과-, 과-, 광-, 관련 광고 규제가 있고요. 그래서 아마 티비를 하루 종일 보셔도 의료기기 광고는 못 보실 거예요. 광고를 하는 제품은 안마의자라든지 아니면은 주로 요즘 하는 게 임플란트 정도 광고를 하는데, 임플란트도 뭐 제품에 대한 얘기 전혀 안 하시고요. 나와서 이렇게 이서진 씨가 나와서 이렇게 아, 아 뭐지 뭐뭐뭐 그러면 회사 이름만 얘기하고 그냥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그런 광고는 어차피 할 수 없는 거고, 저희가 비투비로 할 수 있는 마케팅 활동은 사실 학회입니다.
그래서 재활의학회, 뭐 재활의학, 뭐 치료사 학회, 뭐 그런 학회들이 한국에도 있고 어, 미국, 유럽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회의 제품을 가져가는 형태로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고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그런 과정이 제품 개발이 끝나야 저희가 그것도 특허 등록을 하고, 예, 특허 등록 출원을 한 다음에 이제 또 들고 가야 되거든요. 이게 순서가 바뀌면 특허 출원을 못 하십니다. 공개를 먼저 해버리시면 나중에 특허를 못 내게 되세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꼭 염두에 두시고, 나중에 이, 이 막상 개발하면 너무 기뻐서 사실 시장에 들고 가기 되게 급하거든요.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고. 근데 지적재산권도 잘 챙기셔야 됩니다.
그 지금까지는 자금 조달을 다 한국에서 하셨나요?
예, 여태까지는 계속 한국에서 했습니다.
그 미국이나 이제 해외에서도 자금 조달 계획이 앞으로 있으시죠?
뭐, 예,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지 저는 만날 생각입니다.
예. 그 과정에서 플립에 대한 중요도를 얼마나 보고 계신가요?
아, 플립은 제가 해본 적은 없고요. 어, 해본 분도 봤고, 플립했다가 다시 플립 백 해본 분은 봤는데요. 어, 미국 투자자라는 사람들은 사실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투자자라는 사람들이 원래 다 보수적이고요. 미국 투자자들은 더 보수적입니다. 펀드가 크기도 하고, 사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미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를 잘 몰라요. 자기는 글로벌이라고 하지만 자기 나라가 글로벌인 거지 해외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남의 나라에 투자할 생각들을 별로 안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내린 결론이 그럼 플립하자 이렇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도 투자자 입장에서 제가 해석하기로는, 아니 머리 감은 애들이 와서 여기서 사업을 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잘할까. 사실 이게 해결이 안 되면 법인이 델라웨어에 있다고 해서 투자를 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플립 자체에 대한 뭐 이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요. 근데 본인이 아 내가 미국에 투자 네트워크가 많이 있고 난 얼마든지 미국 투자자한테 펀딩을 받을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있으면 한국 법인 설립하시는 것보다는 미국의 법인을 가지시는 게 낫겠죠.
네, 감사합니다, 이사님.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고생 많으셨습니다.